수케이스.
iPhone 6 화이트 카이만 백커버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패키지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검은색 천에 쌓여져 있는데요. 제품은 화이트 카이만 악어고요. 제품에 핸드폰을 끼우는 부분은 실버 색상의 하드 케이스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먼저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꼭 맞게 끼워지고요. 핸드폰에 맞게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요. 뒤쪽에 천연 악어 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색상의 악어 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천연 악어 가죽의 꼬리 부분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악어의 돌기가 잘 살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고요. 악어 가죽의 돌기 부분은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고요. 옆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부드러운 악어 가죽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이트 악어 가죽은 이제 극소량만 생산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희귀한 악어 가죽이라고 하고요. 제품의 상단에는 카메라 구멍도 제작이 잘 되어 있습니다.